매달 최대 십오만 원 혜택을 놓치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? 반드시 알아야 할 노인복지카드 혜택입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이시면 지하철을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고 버스도 지역에 따라 무료나 할인이 적용됩니다. 횟수 제한도 없어서 마음껏 이용 가능하죠. 여기에 지자체별 복지카드는 월 오만 원에서 십오만 원 상당의 교통비나 생활비를 추가로 지원해드립니다. 박물관, 체육관 같은 문화시설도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. 특히 의료 혜택인데요. 보건소 무료 건강검진, 예방접종 지원, 일부 지역은 병원 본인 부담금 감면까지 가능합니다. 제휴 미용실이나 음식점에서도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어요. 단, 지자체마다 혜택이 조금씩 다르고 카드는 자동으로 발급되지 않습니다. 주민센터나 행정복지센터에 직접 방문하셔서 직접 신청하셔야 하니 꼭 기억해 주세요. 노인복지카드 알고 쓰면 생활이 훨씬 따뜻해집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복지정보 놓치지 마세요.